오늘 한 열여섯 살 소녀의 따뜻한 기부가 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였습니다. 고등학생 작가 백은별 양이 무려 일억 원을 기부하며 사랑의열매 고액 기부자 모임 아너 소사이어티의 최연소로 가입한 겁니다. 중학교 삼 학년 때 청소년 소설 시한부로 데뷔한 백은별 작가는 십 대들의 마음을 위로하는 작품으로 베스트셀러 일 위를 이십 주 연속 기록하며 큰 사랑을 받았습니다. 그리고 이번엔 사랑을 받은 만큼 우리 사회에 소외된 이웃들에게 기부를 통해 자신이 받은 사랑을 따뜻하게 돌려주기로 한 겁니다. 백은별 작가는 말했습니다. 작가는 독자의 선택을 받는 직업입니다. 그 사랑을 사회에 나누고 싶었습니다. 이게 끝이 아니라 앞으로도 선한 영향력을 계속 나누는 사람이 되고 싶어요. 누군가는 일억이 있어도 결코 쉽게 할 수 없는 선택. 그 마음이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다는 걸 다시 한번 느끼게 합니다. 이 작은 거인의 행보에 우리 모두 따뜻한 박수를 보냅니다. 인생토닥은 우리 사회의 따뜻한 이야기를 전합니다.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립니다.